그지? 어. 오케이. 이거 어떻게 풀어요? 월 2%지만 연으로, 원리 합계로 연복리로 만약 한다면 2%보다 2% 곱하기 12에서 24%보다 훨씬 더 많을 거다. 이 이야기 아니야. 그지? 이거 어떻게 돼요? 1 플러스 0.02에 몇 제곱? 매달 복리였으면
이제.
12제곱. 이 뭐예요? 1 플러스 R인 이 R 구하면 되는 거지. 당연히 24%보다 더 높겠지. 1.02에 12제곱 빼기 1인가? 예. 24%가 아니고 26.82%가 나오니까. 됐나요? 예. 이건 또 왜 틀리냐? 이거 어떻게 구하는데? 원리 합계는 어떻게 구한다고? 지금 여기 보니까 매 순간 지급한다니까 연속 복리로 계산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돼요? PB 곱하기 1 플러스, 1 플러스 R이 아니고 뭐예요? EXP RT지. 그지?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지금 1,000만 원 곱하기 EXP 그 다음 뭐죠? 0.1 곱하기 3. 요거 구하면 되겠네. 됐나요? 예? 아, 계산하면 되겠지. 엑셀로. 계산 안 하고 넘어가도 되죠? 이렇게 돼 있네. 근데 뭐예요? 1년 이자율은 요건데, 요거. 요게 몇 프로라고? 0.1이고. 그 다음 2년 이자율은 뭔데? 요게 몇 프로라고? 0.2라고. 그죠? 그 다음에 요게 얼마인지 지금 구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1 플러스 0.1 하고 1 플러스 F하고 곱한 게 1 플러스 0.2에 제곱하고 같을 건데 그 F를 구하면 되겠지. 그죠? 이거 그냥 만기수익률 구하는 거고, 그게 아까 지금 제가 이야기했던 그거죠. 이게 지금 사실 만약 100원이었으면 문제는 쉬웠는데, 여기 만약 현재 가치가 100원이었으면 그러면 그냥 그 만기수익률은 10% 나오겠죠. 그죠? 근데 지금 이게 100원이 아니네. 지금 80원이니까 달라지겠네.
1, 2 해가지고 몇 년까지? 10년까지? 그죠? 그 다음 뭐 어떻게 되는 거야? 100원? 아, 10원. 그지? 이표율이 10%니까 10원. 여기는 110원? 액면까지 포함해서. 그지? 그 다음 요거 얼마예요? 뭐 0.1 놔둬놓고 어떻게? 합하면 인데 여기 지금 몇 얼마라고? 80원이라고. 그래서 요거 빼기 요게 0원이 돼. 0원이 되도록 만들어야겠지. 그죠? 예. 데이터. 에이씨. 데이터 해찾기. 그 다음 뭐지? 목표 셀은 요게 0원이 돼야 되고 값을 바꿀 셀은 요거 나왔네요. 14.81%. 그죠? 예. 이 정도는 할 줄 알아야 되지 않나? 자, 이거 어떻게 풀어요? 실질 이자율 구하는 건데 피셔 효과의 근사식도 있지. 그러면 어떻게 구하면 되겠어요? R equal I 빼기 inflation rate 하면 되겠지. 근데 요거는 근사식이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거 쓰지 말자는 거지. 그지? 맞나요? 자, 그러면 뭐냐면 FBB equal PB 곱하기 1 플러스 R의 T 제곱인데, 그지? 여기에 요 R을 만약 실질 이자율로 한다면 요 PB는 현재 빵 몇 개, 현재 빵의 개수. 요거는 미래 내가 먹을 수 있는 빵의 개수. 현재, 미래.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지금 빵 한 개 가격이 얼마야? 100원이야. 내가 지금 얼마 있는데? 100원 있다고 했어. 그지? 그러니까 결국에 내가 빵을 몇 개 먹을 수 있어? 빵을 내가 100원 갖고 있는데 100원 가지고 100원 빵 가격이 100원이니까 그러면 한 개 먹을 수 있는 거잖아. 1 플러스 R에 몇 제곱인데? 1년이네, 1년. 그러니까 요거 1제곱이네, 그지? 이꼴. 자, 미래에 내가 100원 가지고 예금을 하면 얼마를 받을 수 있다고? 110원 받을 수 있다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뭐야? 110원. 근데 그때 가격이 얼마라고? 150원이라고. 그러면 요게 빵의 개수잖아. 내가 받을 수 있는 돈은 100원 예금해가 받을 수 있는 돈은 110원인데 110원 가지고 그때 가격이 빵이 150원이니까 그러면 0. 몇 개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R은 마이너스 얼마 이래 나오겠지. 계산해 볼까요? 아이씨. 자, 0.73. 그 다음 한 개. 그지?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26%. 그지? 아까 뭐냐면 이렇게 얘기했잖아. R equal I 빼기 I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죠? 그걸로 계산해 보면 어떻게 돼요? 지금 I는 얼마지? 10%지. 그러니까 0.1이고 그 다음에 물가 상승률 얼마예요? 0.59. 그럼 어떻게 돼요? 0.1에서 0.5를 빼면 마이너스 40%. 근데 이거는 근사식으로 나온 거고 실제 정확한 수치는 얼마야? 마이너스 26.67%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문제에서는 뭐냐면 근사식으로 계산하지 말고 정확하게 계산하라고 이야기했잖아. 됐나요?
교수님, 녹화 시작한 지 25분 지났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그러면 5분 쉬고 55분에 다시 봅시다. 이 문제를 이렇게 푼 친구들이 굉장히 많던데. 요 R을 구했던 친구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게 맞아요, 틀려요? 이게 틀려요. 왜 틀리냐면 이런 거잖아. 이거는 뭐 어떤 거냐면 내가 지금 1원 집어넣어. 1원 집어넣어서 첫 번째 해는 10% 수익률, 두 번째 해는 20% 수익률, 세 번째는 30% 수익률 했을 때 얼마 나왔다고? 뭐 하여튼 일정 금액이 나왔겠지. 요 금액이 나왔겠지. 요 금액. 그지? 그거하고 그냥 처음에 1원 넣어가지고 그냥 요 R이라는 이자율로 했을 때의 그 금액하고 같아지도록 만드는 게 이 식이잖아. 근데 지금 이 문제에서 실제 그렇냐고. 이 문제에서는 그게 아니잖아, 지금. 이때 얼마 집어넣어요? 1원 집어넣어. 이때 얼마 또 추가로 더 집어넣어. 자, 1에 1 플러스 0.1이 될 거고, 그 다음 뭐예요? 더하기 얼마를 지금 집어넣은 거예요? 2를 집어넣었잖아. 그러면 여기는 뭐가 돼요? 1 플러스 0.1 더하기 2에다가 그 다음 뭐예요? 1 플러스 0.2 더하기 그 다음 얼마예요? 다시 또 2억 원 더 집어넣었잖아. 에 1 플러스 0.3. 그지? 그거하고 그 다음 뭘 해야 되겠어요?
1, 1 플러스 0.1 더하기, 아, 0.1이 아니고 이게 R이지. R 더하기 뭐예요? 2원, 2억 원 더하기 1 플러스 R 더하기 2억 원 더하기 1 플러스 R 이 얼마가 나왔냐 하면 얼마가 나왔어요? 7.436이 나왔어. 그래서 요 R을 구해야 될 거 아니야. 그게 아까 우리 저 예금 추가 중간에 추가 납입하거나 아니면 추가 인출했을 때 미래 가치 구하는 것도 이런 거였잖아. 그러니까 요는 뭐냐면 이게 지금 불규칙의 현금 흐름이죠. 근데 불규칙 현금 흐름에 대해서 우리 이미 배운 적이 있다고. 뭐냐면 채권 했잖아, 채권. 채권 보면 이런 거였잖아. 0, 1, 2, 3, 뭐예요? 이때 10원 나오고, 이때 10원 나오고, 이때는 뭐예요? 110원 나오는데, 그러면 요거를 1 플러스 R, 1 플러스 R, 제곱, 1 플러스 R에 세제곱을 다 더했는데, 요게 90원이 나왔대. 그래서 그 R 구하는 거였잖아. 그지? 그럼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래 구하면 되는 거죠. 뭐예요? 1, 맨 처음에 1원이었나? 어, 1원. 1 플러스 R의 세제곱. 그럼 요거 지금 미래 가치 구한 거죠. 여기에 지금 1억 원 들어간 게 미래 가치 구한 거죠. 그 다음 뭐죠? 1, 1 플러스 R에, 아, 아니다, 아니다. 얼마 들어갔지, 지금? 2억 원 들어갔지? 2억 원 1 플러스 R에 제곱 플러스 뭐예요? 2억 원 1 플러스 R에 1제곱 이꼴 얼마가 나왔다고 지금 cash outflow가.